삼척시 인구가 매년 줄면서 칠만 명선이 붕괴될 위기에 놓였는데요. 지역 주택 보유율은 전국 평균치를 훨씬 웃돌아 공급 과잉 현상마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경식 기자입니다.
지난달 기준 삼척시 인구는 칠만 십 명, 최근 삼 년 새 삼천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 올 들어서도 전출 인구가 전입 인구보다 이백칠십여 명 더 많습니다. 인구 칠만 명선 붕괴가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분석입니다. 반면에 삼척시 주택 보급률은 백십사 점 팔 퍼센트로 양양과 평창에 이어 도내 시군 가운데 세 번째로 높습니다. 전국 평균 주택 보급률보다도 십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습니다. 주민은 줄고 주택만 늘고 있는 겁니다. 더욱이 삼척 시내에만 현재 삼천 세대 규모의 아파트 다섯 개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지역 개발 기대감에 아파트 분양률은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요즘은 아파트를 매입하시는 분들이 꼭 본인들이 뭐 자가로 매입하시는 게 아니고 임대 수익을 하시려고 매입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포스파워 그 유치 여부가 상당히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삼척시는 전담팀을 구성해 인구 십만 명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지만 뾰족한 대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척시에서는 신재생에너지 보급과 인구 증가 시책의 일환으로 출산 가구 및 전입 가구에 대하여 신재생에너지 설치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시에서 부담하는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척시는 인구 유입을 위한 일자리 대책으로 근덕면 광태지구에 근덕 제이 농공단지 조성을 위한 입지 타당성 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G1 뉴스 최경식입니다.